제가 경찰 준비생인데 저희 스터디 조원분들이랑 좀 추억도 만들고 그리고 경찰 되기 위해서 봉사활동도 좀 하고 싶어서 같이 참여. 청소년 마약이 심각하잖아요. 그게 제일 걱정이긴 한데 경찰이 되면은 저희가 잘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부터 플로깅에 좀 관심이 있었고 특히 집에 가까이서 플로깅을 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광안리 주변이 생각보다 작은 쓰레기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플로깅을 하면서 아, 생각보다 쓰레기가 정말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원래 마약이란 것이 외국에서 유입을 해가지고 코카인이나 헤로인 같은 접하기 어려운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그것들이 유입이 됐고 정말 마약이란 것이 일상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깨닫게 됐습니다.
아, <laughs> 현대. 그래서 마약이라는 게 이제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거였는데 이제 막상 이제 이렇게 우리 근처로 다가오게 되니까 좀 많이 놀랐고 혹시나 주변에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걱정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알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봉사활동이라는 거를 하고 싶어서 제일 가까운 봉사활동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날짜가 이게 제일 가까워서 플로깅이어서 우연치 않게 신청을 했는데 그렇게 플로깅을 신청을 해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는 거는 이제 인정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마약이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안 할까라기보다는 사람들한테 퍼지지 않게끔 어떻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지 약간 그런 쪽으로 좀 시선이 이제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교육이라든지 그런 안내 같은 게 많이 되면은 조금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약은 중독이 됩니다. 마약 아웃!
마약 아웃!
마약 아웃!
마약 아웃!
마약 아웃!